여러분 안녕하세요. 더 나은 내일을 향한 새로운 도약을 우리는 시작해야 합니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광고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월요일날 보내드린 택배가 보통 화요일에 도착하거든요. 근데 이제 어제 화요일이 공휴일이어가지고 아마 오늘 도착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어제 화요일날 또 초이스 하셨던 옷들은 어제 거 하고 오늘 수요일 옷들은 또 오늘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내일이 또 공휴일이어가지고 금요일날 도착하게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어쨌든 제가 열심히 사서 택배를 예쁜 옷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상품은 이거 롱 가디건이에요. 가디건이 좀 기장이 길죠. 기장이 길고 요거 앞단추는 다 열리는 거예요. 열리는 거고 이제 툭 걸치고 나가기에 이거 오픈해 가지고 입으셔도 되고요. 요거 사이즈 되게 좋거든요. 사이즈가 그 가슴 단면 63이에요. 그래서 이건 77도 되고 88도 돼요. 88이 가슴 단면 60부터 63이니까 이거 88 가능한 거고요. 77, 88 입으시기에 좋아요. 그리고 소재가 너무 좋아서 이 옷을 보니까 호주머니가 없더라고요. 근데 소재가 너무 좋아서 호주머니 없는 것도 그냥 커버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여기 소매 부분이 되게 그 활동성이 좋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소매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딱 제가 한번 입어보니까 너무 괜찮더라고요. 소매 쪽도. 그래서 요것도 되게 실용적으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또 외출복으로도 손색이 없고 또 이렇게 블랙하고 그레이 컬러로 예쁘게 되어 있고 또 이게 원단이 어쨌든 워낙 좋아요. 원단이 부드럽고 그러니까 몸에 닿는 감촉도 참 좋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잘 입으실 수 있는, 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가격 29,000원입니다. 그리고 2번 보여드릴게요. 2번은 이게 부드러운 요거 세틴 요거 베이지 블라우스인데요. 이거는 공단 세틴 그런 느낌. 이게 약간 광택도 있고요. 요거는 뒤에 지퍼가 살짝 요만큼 지퍼가 있고요. 이거는 사이즈도 좋아요. 가슴 단면이 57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77 반까지 가능하고요. 또 기장은 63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여기 또 목이 또 파진 제품이 아니라 목이 어느 정도 돼 있어 가지고 오히려 요런 걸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뒤에 지퍼 살짝 있고 77에서 77 반까지 요렇게 베이지 컬러고요. 만져봤을 때 원단 너무 좋고 요런 세틴이나 이렇게 공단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2번은 되게 만졌을 때 너무 부드럽고 또 소매도 되게 봉긋하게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요거 2번 가격은 23,000원이고요. 그리고 3번 보여드릴게요. 3번은 요거 세틴 스커트인데요. 이렇게 같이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세틴이랑 요 블라우스랑, 이거는 세틴은 기장이 90이에요. 90이고, 그 다음에 요것도 약간 롱 기장이고요. 요거 허리는 보시면 이게 66 반까지 가능해요. 66 반까지 가능하고, 이거는 세틴 스커트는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요거 세틴, 요거 25,000원입니다. 브라운 컬러. 그러니까 베이지에서 브라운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컬러감이 가을가을한 가을스러운 그런 컬러감이고요. 그리고 4번 보여드릴게요. 3번 25,000원이고 4번은 이너예요. 블루 꽃으로 된 이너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50, 기장이 64예요. 이게 반목이라서 되게 좋아요. 반목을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반목되어 있고 요거 파란색 꽃으로 돼가지고 이너로 입으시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너로 입을 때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이거는 66 반까지 가능해요. 가슴 단면 50, 기장 64에서 66 반까지 가능하고 요거는 17,000원입니다. 그리고 5번 보여드릴게요. 5번은 블랙 블라우스인데요. 그 레이스 비카라 블라우스예요. 여기 이렇게 비카라 카라가 되어 있고 또 레이스도 되어 있고, 여기 잘 안 보이시는데 여기 레이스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레이스가 많이 있고 비카라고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 요거는 가슴 단면이 53, 53이고 기장이 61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딱 맞는 77까지 가능해요. 77까지. 딱 맞는 77까지 가능하고, 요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비카라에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비카라로, 요 끝에 이렇게 레이스 되어 있고, 이렇게 비카라 앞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소매도 예쁘게 되어 있어요. 소매도 이렇게, 소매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거는 5번 요거는 가격이 22,000원입니다. 그리고 6번 보여드릴게요.
6번은 지난번에 이거 그린 컬러도 했었고 핑크 컬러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오늘은 네이비를 갖고 왔어요. 네이비 bustier를 갖고 왔는데 이거는 사이즈가 지난번에 그린하고 핑크는 77까지 됐는데 요거는 66 반이더라고요. 재보니까 가슴 단면 50 나와요. 50 나오고 기장은 53. 그리고 네이비 컬러 이렇게 니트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14,000원입니다. 6번이고요. 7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화이트 린넨인데 요즘에 툭 걸치기 좋은 그런 두께감이어가지고요. 요거는 사이즈도 77이에요. 이거는 가슴 단면 53, 기장 56이고 요거 그냥 요즘에 걸치면 딱 좋은 77 사이즈 그런 린넨 자켓이고 세일해서 가격 20,000원입니다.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뒤에 이런 식으로 생겼고 이렇게. 그리고 8번 보여드릴게요. 8번은 요거 소울트리 건데 요거는 베스트예요. 이거 베스트로 입어도 괜찮고 아니면 자켓 안에 이너로 입어도 괜찮아요. 이너로 입어도 손색이 없고요. 또 베스트로 입어도 괜찮고 그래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7이고 기장이 54예요. 그래서 요거는 66 사이즈예요. 66 사이즈고 요거는 세리사 니트 너무 좋은 거 보시면 이렇게 되게 좋아요. 이거는 가격 15,000원입니다. 그리고 9번 보여드릴게요. 9번은 브랜드가 이거 블리엔이라고 독일어인데 블리엔이 독일어로 무슨 뜻이냐면 꽃이 피다라는 뜻이거든요. 이 브랜드는 이름이 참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가슴 단면이 57, 기장이 50. 이거는 요즘 입기 딱 좋은 거고 77에서 77 반까지 가능하고요. 요즘에 입기 괜찮아요. 이렇게 청바지 위에도 괜찮고 이렇게 니트가 되어 있어요. 요 블리엔 브랜드 니트는 요거는 20,000원입니다. 그리고 청바지가 있는데 청바지랑 같이 이렇게 블리엔 요거 니트를 이렇게 해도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청바지가 엑스라지 사이즈예요. 보시면 여기가 엑스라지로 되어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 요거는 라지로 되어 있어요. 라지. 그래서 엑스라지는 이게 약간 좀 이게 사이즈가 요거 한 단계씩 내려야 돼서 엑스라지는 라지고 요 라지는 M이에요. 요거는 M이고 요거는 이제 엑스라지가 아니고 라지예요. 그래서 요거는 77 사이즈 입으시면 되고 요거는 66 사이즈 입으시면 되고 그래요. 요것도 이제 청바지, 요거 밑에 약간 좀 반짝거리는 게 좀 있어요. 밑에가 이렇게 반짝거리는 게 이런 게 좀 있어요. 그래도 너무 예쁘고 주머니 있고 원단 되게 좋고요. 원단 완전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청바지가 이거는 세일해서 15,000원에 드릴게요. 15,000원에. 이거는 10번이에요. 그리고 11번 보여드릴게요. 11번은 화이트 가디건이에요. 화이트 가디건인데 이건 5 사이즈예요. 5 사이즈. 가슴 단면 43, 기장 42. 요거는 15,000원이고 요거 5 사이즈예요. 그리고 스커트가 있는데 요거는 핑크 샤스커트예요. 핑크 샤스커트인데 요 롱 스커트를 얘랑 같이 이렇게 입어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핑크 스커트는 요 안에 스팽글도 들어있어서 좀 화려하고 반짝거리거든요. 근데도 되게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요거 반짝거림이고 기장은 88이에요. 기장은 88이고 요거 20,000원입니다. 이렇게 스팽글이 이렇게 있어요. 속 안으로 들어가 있어서 바닥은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이거는 가격 20,000원이에요. 그리고 13번. 13번은 요거 카키 컬러 집업이에요. 카키 컬러 집업인데 요거 바스락이고 앞에 지퍼 다 열리는 거고 가슴 단면 54구, 기장 49예요. 요거 77 사이즈고요. 가격은 25,000원이에요. 요거 보시면 요렇게 이렇게 그냥 약간 기본형으로 나온 거예요. 기본형으로. 뒤는 요렇게 그냥 기본적인 그런 집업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13번 요거 25,000원, 요거 25,000원이고요. 14번 보여드릴게요. 14번은 여기다 같이 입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 블랙 와이드 팬츠거든요. 요거 바지인데 얘랑 같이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요 바지는 사이즈가 요거는 바지가 사이즈가 다 돼요. 이거는 다 되는 게 이게 허리 28부터 29, 30, 31, 32. 제가 30, 32 입는데 저 이거 맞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잘 입으실 수 있고 허리도 조이지 않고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기장이 95예요. 와이드 팬츠 이렇게 95고 요거 20,000원입니다. 그리고 15번 보여드릴게요. 15번은 요거 박스티예요. 요거 되게 큰 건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75, 기장은 67이에요. 75면은 완전히 99, 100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카키 컬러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 75고 기장은 67이에요. 요거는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15번 요거 했고 15번 20,000원이고요. 16번 보여드릴게요. 16번은 요거 블랙 진주티예요. 여기 앞에 진주가 있고요. 소재가 되게 좋아요. 좋고 가슴 단면 48, 기장 58, 요 15,000원이에요. 여기 앞에 이렇게 진주로 앞에 이렇게 진주가 이렇게 있어요. 요거 블랙티 원단 되게 좋고요. 그래서 요거 소재 너무 좋아서 요거 15,000원입니다. 그리고 17번 17번은 베이지 브이넥 블라우스인데요. 내수 제품이에요. 내수 제품이고 소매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66에서 66 반까지 될 것 같아요. 가슴 단면은 50, 기장은 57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브이넥이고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요거는 되게 쉬폰 부드러워요. 되게 부드러운 천이에요. 가격은 16,000원입니다. 그리고 18번. 18번은 이제 블랙 블라우스인데요. 이렇게 블랙 블라우스, 요 블랙, 잠깐만 요거랑 같이 그 다음 거가 와이드 팬츠인데 베이지예요. 블랙이랑 베이지랑 입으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울리는 것 같은데 요거는 가슴 단면 47이고 기장 55고 요거 66 사이즈고 세일해서 14,000원 드릴게요. 요거 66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요거 19번, 19번은 이거는 블랙이랑 잘 어울리는 이렇게 와이드 팬츠 베이지인데요. 기장 95고 요 색, 요것도 되게 예뻐요. 예쁘고 요 베이지 컬러 요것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기장 와이드여가지고 와이드가 저도 참 좋더라고요. 요거는 블랙 블라우스, 베이지 베이지 기장 95예요. 기장 95고 20,000원입니다. 이것도 허리 28, 29, 30, 31, 32까지 가능해요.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베이지 팬츠 있고 요 20번 보여드릴게요. 20번은 너무 예쁜 블라우스인데요. 베이지 컬러 블라우스인데 앞단수 다 열리는 거고요. 요거 자수가 화이트 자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자수 되어 있는 게 되게 고급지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만져봐도 되게 고급스러운 옷인데 이 자수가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자수가 너무 예뻐서 그 다음에 앞단수 열리고 앞에 핀턱도 이렇게 잡혀 있어요. 여기 앞에 핀턱 잡혀 있는 게 이렇게 잡혀 있어요. 좀 귀여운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23,000원이에요. 66 사이즈, 가슴 47하고 기장 53, 66이고요. 21번 보여드릴게요. 21번은 청자켓이에요. 요거 청자켓인데 가슴 단면이 58, 58이고 기장이 51이에요. 요거는 58이니까 77 반까지도 가능해요. 그래서 요거는 77, 77 반까지 가능한 그런 사이즈고요. 요거는 청자켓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보시면 사이즈도 가슴 단면 58이니까 그것도 괜찮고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요거 되게 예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29,000원. 요거는 7788, 날씬 88도 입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23번. 23번은요.
이거 허리 조절할 수 있는 베이지 원피스예요. 허리 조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가슴 단면 50, 기장 113. 이거 지난번에 어떤 77이신 분이 요거 사시려고 그랬는데 77한테 좀 작더라고요. 요거가 66 반까지 가능해요. 66 반까지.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모자도 달리고 이거 되게 괜찮고 여기 요거 주머니는 없다. 그러면 요거 이게 요게 이제 청자켓하고, 만약 이게 가슴 단면 50이에요. 요게 23번. 가슴 단면 50이에요. 50이고 기장이 113이에요. 그래서 요건 66 반까지 가능해요. 이거는 스커트는 바스락이고 위는 면인데 이거 색감이랑 다 너무 예쁘고 뒤는 후드 달린 거 이렇게 있어요. 25,000원이에요. 그리고 요거 22번 마네킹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이 마네킹 원피스는 이거 화이트인데 이거는 66 사이즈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 47이고 기장은 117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화이트라서 꼭 천사같이 보이는데 속치마 입고 비침 없고요. 요거 세일해서 17,000원입니다. 이거는 66이 입으시면 돼요. 66. 66 사이즈고요. 그다음에 요거 마네킹 22번이고 방금 베이지 원피스 모자 달린 거 25,000원 23번 했고요. 그다음에 24번 보여드릴게요. 24번은 레드 체크 남방이에요. 이렇게 안에 화이트 하나 이너를 해가지고 밖에 이제 남방 걸쳐 다닐 수 있는 거 했는데요. 이거는 가슴 단면 48이고 기장 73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5만 가능해요. 5만 가능하고 이거는 세일해서 11,000원이에요. 요거는 5만 딱 입으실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5 넘어가면 이게 안 되더라고, 소화가. 요거 5 입으시는 분 요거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25번 요거는 25번은 이렇게 블루 요거 블라우스인데 약간 톤 다운 돼 가지고요. 요거는 내수 제품이에요. 그리고 소재가 되게 좋아요. 이거 보시면 소재가 너무 좋아요. 이게 소재가 좀 딱 만지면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는 이거 지금 요거 25번. 25번은 가슴 단면 51, 51이고 기장 59예요. 그래서 66 반까지 가능하고 요거는 17,000원입니다. 그리고 26번 보여드릴게요.
26번은 베이지 남방인데요. 요런 거 남방형 블라우스인데 가슴 단면은 51, 기장 64. 이거 되게 베이지 컬러로 예쁘게 나온 것 같은데요. 이거는 안전하게 하려면 이제 66 반까지 가능하고, 요거 세일해서 12,000원입니다. 이렇게 베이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거 27번, 요거 시폰 블라우스예요. 시폰 블라우스인데 가슴 단면 50, 기장은 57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프릴도 너무 예쁘고, 예, 프릴도 너무 예쁘고 다 예쁜 것 같아요. 소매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요거는 장코 패턴이어가지고 너무 괜찮고요. 요거는 가격 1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28번. 28번은 골지 니트예요. 브라운 컬러 골지 니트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44고 기장 61이에요. 재봤을 때 늘리지 않고 44여서 이게 제가 될 것 같은데 입어보니까 저 맞더라고요. 저 맞으니까 요거 77도 가능해요. 77도 가능한데 약간 울룩불룩이 있기 때문에 66까지 입는 게 제일 안전할 것 같아요. 66까지 입는 게. 그 다음에 이게 브라운 컬러, 네, 28번 요거 20,000원입니다. 골지 니트. 그 다음에 29번. 29번은 요렇게 브랜드 제품인데요. 되게 고퀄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예전에 블랙 한번 했었는데 요거는 블랙처럼 보이지만 블랙은 아니거든요. 요 정도 약간 색깔, 요 정도 약간 좀 이렇게 블랙 아닌 색깔이거든요. 그리고 너무 예뻐요. 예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이거는 가슴 단면 70, 기장이 66이에요. 요거는 가슴 단면 70이고 기장 66이니까 이거는 6, 7788, 7788 99까지 되는 거거든요. 요거는 백화점 건데 좀 원단이 많이 좋아요. 만져보면은 너무 좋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걸 받아보시는 분은 이거 너무 좋다 이렇게 느껴지실 거예요. 요거는 할인해 드려도 59,000원이에요. 59,000원. 차콜 컬러예요. 그 다음에 30번 보여드릴게요.
30번은 제가 입은 거예요. 제가 입은 건데 요거는 가슴 잡이 67이고 기장 72예요. 그래서 요거는 여기 주머니도 이렇게 있고 이게 이 정도 돼서 이게 너무 막 치렁치렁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딱 엉덩이 덮는 기장이어서 요런 기장 좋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요렇게 됐어요. 이렇게 돼가지고 요거 허리 스트링 조절하는 것도 있어요. 조절하는 것도 있고 저한테, 그러니까 제가 입었을 때 이게 67이니까 이게 77 되고 88 되고 이거 99도 될 거예요 아마. 지금 바람막이보다는 좀 더 두꺼운데 요즘에 이게 딱 좋고요. 여기 똑딱단추로 다 되어 있어요. 똑딱단추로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주머니 있어서 이렇게 기장감도 딱 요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옷감 느낌도 좋고 이걸 아예 이렇게 전체를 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젖혔는데 이렇게 해도 괜찮고요. 요거 가격 29,000원입니다. 요거는 7788 99까지 되는 거. 블랙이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블랙이고 활용도가 좋고 바스락이고 좋아요. 여기까지 했고요. 오늘 또 징검다리 휴일인 것 같아요. 오늘 또 이렇게 또 정상적인 날로 갔다가 또 내일 또 공휴일이 있으니까 오늘도 또 기분 좋은 그런 하루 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